오케이, 트레이서 나왔다.
트레이서 나 못해요. 뒤다. 아닌가? 야. 어와. 이러면 내가 HP가 더 많아.
어,
너 HP 몇이야?
넌,
에베? 아.
컷,
아! 아, 진짜 아까운데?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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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그냥 이겨버렸죠?
어, 루시우다.
오케이, 루시오.
너 뭐 하는 것마다 다 오케이야.
오케이. 간다.
루시우 힐 안 키고 할래?
아이, 그럼 재미없지.
어?
그럼 재미없지.
야, 힐 키고 하면 이거 계속 영원히 반복돼. 벽 타서.
오케이, 그러면은 힐 풀고 하자.
네, 기다려, 나 HP 200 만들고 준비. 아직 아니야.
오케이.
시작.
부붐.
아!
이겼다, 이건.
안 돼! 싫어! 도망쳐! 나 도망쳐야겠다.
도망쳐라.
아!
쫓아간다, 끝까지.
도망쳐야겠다.
도망쳐라.
아, 잠깐만, 그건 아니야. 어, 잠깐만, 나 실수했어. 실수로 힐 켜버렸어.
잘했어.
안 돼.
오케이. 너 어차피 나한테 지게 돼 있었어.
아, 괜찮아. 이제 위도우메이커가, 솜브라 어떡해.
오, 손보라.
솜브라 스킨 니거 인어공주 같다?
그러니까. 설이야.
<clears throat> 알아.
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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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뿌, 뿌, 뿌. 나도 뿌비야. 어딜 감히.
니 위치 변환기 찾았다.
나 네 위치 변환기 찾았어.
에브엘도.
아,
Qué triste. 젠장. 금방 올게.
나 거점은 있는 대로 왔다.
나한테 뭉쳐.
너도 알아.
나도 맛있어.
여기서 은신이다.
야, 몇 초에 풀 거야?
5초 있다가 거점 있는 데야.
오케이.
5, 4, 3,
4, 3, 2, 1. 지금 풀어.
1.
아까부터 있었는데.
거기 아니잖아.
어디?
놀랐어. 난 갈래.
이거 안 돼?
에이.
야, 이제 풀고 다니기.
나 여기 있어. 곧 올게.
<laughs> 어머나 무서워라.
이따 봐. 할지도 모르겠어.
왜 안 풀어?
해킹 시작.
해킹해봤자 뭐하냐?
좀 파자 이제야.
에임이 딸리면 안 되지.
아, 안 봤어.
아이,
난 스티커도 붙여줬다며. 옆에 스티커도 붙여줬지.
아, 아, 망했다.
둠피다, 둠피.
진짜 너무 약해요.
나 지금 레벨 차이를 보시게 되실 겁니다. 한 60렙 차이 나네요.
나는 메이크업 좀.
이러면 네가 지잖아, 바보야.
아, 으,
옆에 스티커를 붙여주지, 스티커도 붙여줬습니다.
아,
파라다, 파라.
아, 뭐야. 파라 완전 못하는데.
나도 파라 한 번도 안 해봤어, 거의. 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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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.
하! 날지도 못하는 파라는 트레이서다.
아! 오, 첫판 이겼어요. 사실 내가 봐준 거야.
뭐래?
봐봐.
뭐야, 이건.
마지막 판이었, 이거, 이번 것도 같이 떨어져야겠다.
얘는 왜 나왔지? 라인하르트.
같이 떨어져가지고 이겨야겠다.
다르다.
이거는 나 라인 개 못해.
아, 이거는 그냥 화염강타 맞아줘야.
후, 싫어. 저는 돌진충입니다.
우리 같이. 메롱.
으아! 나 일부러 봐준 거야.
아, 이거 내가 봐준 거야.
내가 봐준 거야. 어, 안 와, 안 와.
아, 뭐야, 안 하네.
이거는 뭐.
흰올빼미.
와, 흰올빼미 스킨 부럽다.
힘 달라야지.
나 흰올빼미 갖고 싶다. 그걸 왜 먼저 던지세요?
아, 너무 아파. 살려줘. 왜 왼쪽으로 돌아? 아, 너무 아파. 어. 아, 올라오지 마. 니 쪽으로 가. 아, 진짜.
오케이. 아.
같이 뿌리자! 아,
난 안 맞았지롱. 아부.
안 돼!
너가 맞다.
아깝다. 이거 너무 바람 대결이었어.
<laughs>
이제 끝내야겠다. 한 번만 더 줘야겠어.
네, 여태까지 봐줄 거야. 아, 그거 왜 나왔어?
아, 브리기테요.
내 스킨 멋지지? 그 고양이 인형.
내 스킨 더 멋져. 그런이야, 그런. 둘이 투척해봐.
와, 생각이 똑같네. 기분 나쁘지. <laughs> 뭐야, 이거.
아,
아,
야, 잠깐 기다려봐. 나 뭐 떴어. 야, 여기에서 공격하면 진짜 인성. 오케이, 됐어.
빨리 나와라.
해! 해!
아, 네.
해! 해! 넌 졌다.
저리가.
넌 이미 져있다.
안 돼.
후! 아, 너 나 죽여, 그냥.
싫어. 안 돼.
나 봐줄게. 계속 죽여.
좋았어.
오케이. 내가 그냥 한 번에 이길까봐 내가 컨텐츠를 위해서 내가 져줬어. 이건 너가 원래 졌었어.
뭐래?
인정해야 돼.
뭐래? 아, 이거는 내가 이긴다.
나 일부러 4대4 만들어준 거잖아.
스킨이 똑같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.
어, 똑같은 거야.
아,
후.
술 좀 맞아줘. 주르르르. 어? 깜짝아. 어딘가.
너가 안 보여. 위에 있군.
어딨어 대체? 어, 살려줘. 무서워. 헛? 와. 아, 진짜 아프다, 너.
맞아.
와, 아파. 살려줘. 진짜 아프네.
바이. 그럼 힐구슬 하면 안 돼.
안 돼.
1대1에서.
너한테 죽느니.
자살해라. 나이스.
<clears throat> 뭐 할까나.
넌 살면 안 됐어. 오케이.
빨리 하자.
여기까지였습니다.